마침 비가 왔네.
음.
근데 강렬 오빠 놀이기구 잘 타? 어? 강렬 오빠. <laughs> 못하는 애들이.
근데 의외인데?
건담은 너무 그리기 힘든데?
롤러스케이트.
음.
또 그거 잘 탔다니까.
뭐 다 잘해. 조립도 잘하고.
데이트 때 그랬어?
어.
진짜 다 잘해?
어, 뭐 와인 이런 것도 잘 알고. 그리고 칵테일 이런 것도 알지 않아?
어, 오빠 약간 자동차도 좀 아는 것 같고.
응.
그냥 다 알아.
사진이 우리밖에 없어.
이런 거 오랜만에 본다.
여기도 있어. 여기 사진 세네 개.
결혼 사진 있잖아.
이런 걸 다 꺼내놓고 해야지.
와. 그 모바일 청첩장.
청첩장 사진 같지 않아? 음.
여기
그리고 이게 A컷이잖아. B컷들도 다 잘 나왔어.
그 사진을 보는 한결 오빠 표정이 너무 궁금한 거야.
음.
근데 옆자리에 있어서 잘 못 봤어.
음.
근데 엄청 잘 나왔다?
응, 되게 잘 나왔어.
네, 엄청 크네?
아, 액자 해줬나 보다. 액자도 있어.
어, 너무 잘 나왔다. 와, 너무 잘생겼고 너무 예쁘다.
응. 응. 와, 진짜 대박이다.
근데 이거 너무 진짜 약간 그거 같다.
진짜
결혼 사진처럼.
결혼 사진처럼.
진짜 이거 모바일 청첩장 웬만한 내가 본 것보다 퀄리티.
그치, 그치.
부끄러운데. 근데 뭐 무표정하게 봤겠지. 그, 그분들 그런 것처럼.
코스가 완벽했어.
응. 한결 오빠도 표현을 많이 하면 좋을 것 같아. 응.
근데 가은이가 생각보다 와인에 대해서 진짜 잘 알더라고.
어, 나도 몰랐어. 어.
그래서 좀 놀랬어. 그런 얘기하고 그리고 왔지.
그리고 또 와인바 가고 싶었는데 내일 출근한 줄 알았지, 오늘.
아.
아, 되게 일찍 출근하네. 해도 뜨기 전에.
어?
우와.
뭐까지?
어?
어, 아, 그걸 못 보면 어떡해.
아, 민재 씨.
봤지?
아, 그래, 그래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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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내가 튤립을 좋아하는데 음. 튤립의 꽃말이 좀 좋더라고. 그래서
이게 튤립이 색마다 다 다르잖아, 의미가.
아, 그래?
그래? 언니 무슨 색 좋아하는데?
나는 그냥 예쁜 색깔 다 좋아하는데.
와, 저거는 한결씨겠지?
어, 너무 예뻐, 꽃도. 포장 봐.
기분 좋아졌어.